우리 젊은 날에 이런 기억들이 어? 남아 있어야 돼. 자, 뭐 어쨌든 간에 그 나를 대신하여 둘이서 출장을 다녀오느라 고생이 많았어.
아, 감사합니다.
다른 것보다 내가 그걸 이제 왜 보내느냐. 이게 이제 규모가 점점 그러면서 나는 노는 거지. 대단하죠.
일정 관련해가지고 이야기했는데요. 일단은 내역은 이제 2월 말에서 3월 초까지는 보고 있고요.
근데 문제는 지금 토목량이 꽤 있을 것 같아.
네, 그렇죠.
그쪽 스케줄도 한번 파악을 해야 돼.
네, 한번 파악을 해가지고.
네. 그 경과 있잖아. 경과 보고를 해줘야 돼.
네. 음,
조감 이미지 한번 나와가지고 컨셉 설명하고, 그다음에 평면 설명하고, 그래서 입면 한번 뭐 보여주고, 해가지고 시뮬레이션 한번 이렇게 싹 돌려주고, 그리고는 실내 한번 딱 보여주고 나서 끝.
네, 네. 아, 네, 그래서 그것도 저희 요거 설명드리면서 땅 위치가 이렇게 되면서 여기도 많이 파져야 되고 쌓여야 돼서 많이 나올 수 있다 하니까 그거에 맞춰서 예산을 잡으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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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 잘했어.
음,
잘해. 뭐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?
그리고 요거를 제가 지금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
음. 지금 이제 회의 중이라서 <laughs> 어, 내가 지금 그거 보고 나중에 좀 회의 끝나고 나서도 한번 볼게. 지금 이게 지금 제일 고민이잖아.
그때 이야기한 걸로는 양쪽에 바가 있고 요 옆에다 끼우고 얘를 모듈로 해가지고 끼우겠다 요거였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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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세요? 네. 나 지금 사무실 회의 중인데. 네, 네. 이번 이 프로젝트에서 네가 배운다. 아, 이거는 내가 여기서 하면서 한번 경험을 해보고 싶다라는 거. 그거 하나 딱 정해서 해도 크게 남는 부분이 돼.
네. 음,
딱 네가 재밌게 하기에 딱 적당한 규모 아니냐? 예.
네, 지금 되게 몰두하고 있습니다.
어, 어, 음, 음,
약간의 이슈가 하나 있긴 한데요. 먼저 이슈를 먼저 말씀드리자면 지금
음, 음.
그것 때문에 더 이렇게 하려고 하신 것 같아요.
아, 깝깝하네.
이제
저거를 그러면은
지금 전기에서 창고 부분은 어차피 창고로 바뀔 거니까 천장은 아예 손 안 대겠다고 하셨고, 그리고 나머지는 등 배열이라든지 그런 건 다 전반적으로 바뀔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여기 지금
내가 네 기억에 그게 아닌데 <laughs> 이게 왜 뻥치고 있어?
아, LED라고 하시지 않았어요?
아니 LED로 바꾸겠다고 하지 않았나요?
아,
renovation이 그래서 이게 어려운 거야.
음, 그렇네.
야, 근데 의상인이 이래가지고 또 엄마한테 욕 먹겠다.
그러니까 엄마한테 이번엔 링크 안 보내줘야겠어요. <laughs> 오늘 너무 꼬질해서.
아니 그거 구독하지 않으셨을까?
구독하셨을 것 같아요. 이러고 다니지 말라고 너무 꾀지지하다면서.
예. 문 소장은 더 깨질하더라고. 오케이. 그래서 최대한 세연이가 열심히 좀 해봐봐.
최대한 맞춰드리면 좋을 것 같기는 합니다. 네.
일단 조금 고민해보자.
네. <laughs> 일단 다 마감이 다 비슷해가지고. 예.
일단 접수만 해놓은 게 다 한다는 뜻은 아니니까.
아, 그렇죠. 그래도 해놨는데 하나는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
그래 생각해줘서 고맙다. <laughs> 너네가 보기에는 어떻게 좋을지를 한번 판단 한번 해봐봐.
네.
나도 한번 판단해 볼 테니까. 오케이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고생 많았고. 자, 또 뭐 열심히 해봅시다.
열심히 마무리해야죠.
아, 그거 먹자. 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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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.
우리요?
굴 먹자.
1, 2, 3등인데?
네. 세연이 거. <laughs>
거제도에서 내려왔다고요? 음, 음.
너무 좋은데요?
어떡할 거야? 응? 어떡할 거야 이거?
아, 이거 있으면 소주 한 두 병 먹겠는데요.
세연이 자. 술은 낮술이 최고야. 아, 남들 일할 때 먹는 술만큼 맛있는 술이 없어.
아, 그래서 가시는 거예요?
우리 소주도 위스키 잔에 먹어. 우리는 기풍 있지 않아?
음.
기풍이 아니라 기품.